안녕하세요. 신혼부부와 신생아 가정을 위한 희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경제적인 부담 정말 고민 많으시죠? 그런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매입임대 지원 프로그램. 바로 2025년 신혼신생아 매입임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절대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확인하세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신청할지 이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이 프로그램은 경기 남부 지역의 신혼부부와 신생아 가정을 대상으로 준전세형 매입임대 주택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럼 무엇을 지원하나요? 정부에서 집을 매입한 뒤 저렴한 임대 조건으로 여러분께 제공해드려요. 기존 주택 대비 월세와 전세 조건에서 큰 부담을 덜어주는 혜택이죠. 공급 대상 지역은요? 이번 사업은 경기 남부 지역을 기반으로 진행됩니다. 광명, 군포, 안양, 의왕, 시흥, 평택, 화성, 오산, 하남 등 총 164호의 주택을 공급할 예정이에요. 여기 사시는 분들, 특히 직장이 지역 내에 있는 분들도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접수 기간은 2025년 4월 7일 월요일부터 4월 9일 수요일까지예요. 단 3일만 접수받아요. 신청 기간이 짧으니 놓치지 마세요. 신청 방법은 PC나 모바일을 통해 신청 가능해요. LH 청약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LH 마이홈센터 1600-1004번으로 문의하세요. 공급 조건. LH가 미리 매입한 주택을 시중 시세의 70에서 80% 수준으로 제공합니다. 일반적인 임대 조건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절차와 주의사항. 신청 절차는 간단하지만 몇 가지 꼭 체크하셔야 할 포인트가 있어요. 예비 입주자 자격 확인. 신혼부부나 신생아 가정, 그리고 현재 소득 및 재산, 무주택 요건 등을 반드시 충족해야 합니다. 신청 내용이 사실과 다를 경우 부적격 처리되니 주의하세요. 중복 신청 불가. 같은 가정 내에서 중복 신청은 허용되지 않아요. 신혼이 공고와 신혼일 공고를 동시에 신청하면 한쪽이 자동 탈락됩니다. 모집단위 선택 주의. 경기 남부 지역 내 여러 모집 단위가 있으니 한 가지만 선택해서 신청하세요. 서류 제출 기한 준수. 신청 후 대상자로 선정되시면 서류 제출 기한을 꼭 준수하셔야 해요. 오늘 소개해드린 신혼부부 신생아 매입임대는 경제적인 부담을 덜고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도와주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신청기간과 방법, 공급지역까지 모두 기억하시고요. 꼭 잊지 말고 신청하세요. 더 궁금하신 점은 LH 청약센터에 올라온 모집 공고문을 참고하세요.